안녕하세요. 내외뉴스통신 아나운서 이한나입니다. 오늘은 메디움 강남 요양병원에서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코로나가 발생한 지 벌써 1년이 흘렀더라고요.
네.
또 들어오면서 보니까 면회 금지라고도 써있고 코로나 이전과는 굉장히 많이 달라졌을 것 같은데 코로나 초기에는 어떻게 대응을 하셨는지 또 코로나 이후에는 어떻게 달라졌는지 궁금합니다.
네. 네. 코로나 초기는 솔직히 이렇게 갈 줄 몰랐죠.
네.
<laughs> 그때는 너무 뭐 한두 달이면은 당연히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게 너무 저도 의사지만은 뭐 솔직히 말해서 예측을 잘 못했고요.
그쵸. 음, 맞아요.
예, 예. 네, 코로나 전에는 아무래도 뭐 환자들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이제 북적북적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.
음,
왜냐면 이용을 좀 했는데 이제 코로나가 되면서 이제 요양병원이 조금 뭐 안 좋은 사건들이 생기고 나서 이제 노인요양병원에서 많이 생긴 사건이었는데 저희 뭐 암요양병원이 같은 요양병원으로 좀 묶여 있다 보니까 이제 좀 이미지가 안 좋아진 것도 있고
네. 네. 아, 두려워들 하시죠.
두려워하고 코로나 이후에 오히려 저희가 이제 방역이나 이런 거는 대학병원 못지않게 하고 있거든요.
네. 음,
보건소에서 집중 관리 대상이다 보니까 일주일에 두 번씩 이제 코로나 직원, 전 직원 코로나 검사를 하고 면회는 아예 이제 못하게 하고 그 다음에 들어오실 때 무조건 코로나 검사를 하고 이제 그래서 그 방역도 저희가 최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제 전 병실 방역을 하고 있고요.
그쵸. 아, 아, 그쵸. 중요하죠. 음, 음,
조금 더 저희가 좀 철저하게 하고 있는데 좀 오해를 많이 받아서 요즘은 조금 괴로운 마음이에요.
네. 음, 그러면 저희가 끝으로 앞으로 2021년 메디움 강남 요양병원 운영 방향은 어떻게 될까요?
우리나라 치료 플러스 이제 뭐 해외 쪽에 있는 좀 앞선 치료들이 있으면 좀 이제 환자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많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을 제가 조금은 객관적으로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게 진짜 지금 내 상황에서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지도 좀 결정을 내려줄 수 있는, 그리고 그 지금 하고 있는 대학하고도 좀 조인을 해서 이제 같이 좀 어떻게 보면은 알 권리거든요.
아, 음, 네. 음,
난 이런 치료 받고 싶은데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혹시나 이게 내게 도움이 되는 건지를 조금은 더 제가 정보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병원이 됐으면 좋겠어요.
그쵸. 음. 준비한 인터뷰는 이제 끝이 났는데요.
네.
혹시 추가로 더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?
암 환자들이 좀 불편함을 해소해 줄 수 있는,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드는 게 뭐냐면 산후조리원 예를 많이 들어요.
음, 음,
암후조리병원 같은 이제 그런 이미지가 되면은 이제 좋겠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올해 뭐 이런 병원들 자체가 좀 좀 더 좋은 이미지 쪽으로 다가갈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이렇게 힘든 상황에 서로 의지하고 함께 이겨낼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암 환자분들의 빠른 쾌유를 빌며 지금까지 내외뉴스통신 아나운서 이한나였습니다.